Welcome to HeyBear. 예, 저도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습니다. 이 벽을 깨부수는 자들, 통칭 벽깨자 러닝 단체 훈련 100km 넘겼습니다. <laughs> 야, 정말 코칭 경력도 없이 훈련이 되겠냐고 많이 걱정하셨는데, 이 세상에 가장 쓸데없는 3대 걱정, 재벌 걱정, 연예인 걱정, 헤이베어 걱정. 그래도 믿고 따라와 주신 크루원들 분 덕에 여기까지 왔네요. 인터넷 인스타그램으로 러닝 트렌드를 받아들이는 거랑 실제 훈련을 지도하면서 이 수많은 러너분들을 관찰하는 거랑 상당한 차이가 있더군요. 어찌된 게 제가 시간 빌 게이츠도 아닌데 제 시간 투자해서 2년 넘게 훈련을 진행하며 제가 느낀 바를 천천히 풀어보려 합니다. 지금 제가 목감기가 세게 들어가지고 목소리가 좀 엉망입니다. 양해해주세요. 달리기는 밑빠진 독에 물붓기입니다. 10km 40분 언더를 달성하거나 42분 언더를 해낸 러너가 있어. 한번 실력이 오르면 거기서 끝나지 않고 더 기록 단축을 해서 급성장을 하는 러너도 있지만, 보통 벽계자에서 10km PB를 해내. 이때 잠수 이별도 아니고 몇 달 안 나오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나중에 다시 오시면 기록이 50분대로 밀려있어. 가뜩이나 요즘 대한민국 마스터스들 실력이 상향평준화 되었다고 2025년 서울동마 서브3 주자 900명 돌파를 근거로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게 숫자의 함정이라고 봐요. 잘 나가는 사람은 적극적으로 외부에 알립니다. 그러니까 인스타가 문제야. 허구한 날 피드 들어가면 아무나 서브3 다 하는 줄 알아. 실제 현실은 예전에 하던 사람도 오래 못하는 경우가 많고요. 아이, 서브3 이런 얘기 하지 마. 자꾸 이런 걸 못하러 얘기해. 제 아는 형님도 작년에 서브3 했는데 올해 못해서 전화로 하소연하시길래, 아 형님, 캔 노래 중에 내 생에 봄날은 간다는 가사가 있어요. 이 말에다가 당장 KTX 타고 내려와서 너 없앤다는 거 <laughs> 말리느라 혼이 빠져나가는 줄 알았네. 그러니까 이게 현실이에요. 과거의 기록 유지 못하는 분들이 훨씬 많아. SNS의 폐해가 이겁니다. 나의 본업에 영향을 줄 정도로 노력해야 얻을 수 있는 성과를 그냥 대충 하면 되는 거 마냥 조작되어 있거든요. 우린 마스터스예요. 생활체육이냐. 회사에 출근해야 해. 바빠요. 누가 새벽 운동을 디폴트로 넣어. 어제 밤늦게 퇴근한 사람한테. 부상 한 번 입고 1년 내내 한의원 침 맞는 스토리 올리는 누나도 있고, 산 한 번 뛰었다가 두 달 놀고 있는 동생도 있으며, 결혼하고 몇 달째 러닝 쉬고 있는 지인도 있습니다. 저마다의 사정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러닝 훈련을 중단하게 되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오는지 객관적으로 알아봅시다. VO2 max와 근력 손실에 대해서.
러닝 훈련을 중단하면 이 최대 산소 섭취량이 빠르게 감소합니다. 맨날 가민 시계로 내 VO2 max가 얼마인가 보잖아요. 일반적으로 VO2 max는 20대 정점에 달하고 30대 이후에는 매년 1%씩 자연 감소합니다. 그러나 훈련 중단에 따른 VO2 max 감소는 이러한 연령 관련 하락보다 훨씬 가파르게 진행됩니다. 당신이 부상을 당했거나 혹은 결혼하고 배우자 때문에 눈치 보여서 더 이상 훈련을 못 나오게 되었을 때 VO2 max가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봅시다. 저를 예시로 들게요. 제가 지금 VO2 max가 63입니다. 와, 살벌하네요. 일주일 정도 쉬는 건 큰 문제가 아니지만 2주만 아무것도 안 하고 쉬면 59로 확 떨어지네. 위 감소 양상은 연령대별로 정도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젊은 러너일수록 평소 축적하는 유산소 능력이 크기 때문에 훈련 중단 시 초반 감소폭이 상대적으로 크게 나타날 수 있고, 고령 러너의 경우 기초 체력 수준이 낮아 절대 수치 감소는 작아도 전체 대비 감소율은 유사하거나 약간 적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연령에서 VO2 max 감소 추이는 거의 선형적으로 진행되어 12주 내 약 20% 감소하는 게 공통적입니다. 하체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러닝 중단 1주 차이는 사실 별다른 감소가 없지만 2, 3주 차만 해도 다리의 속근 단면적이 상당히 감소한다고 합니다. 4주차가 되면 모세혈관 밀도가 현저히 감소되며 8주차가 되면 제3자가 봐도 아, 저 사람 다리 근육이 빠졌구나 알아볼 정도가 된다네요. 우리가 대회 하루나 이틀 앞두고 숨통 틔우기라고 짧은 거리를 전력 질주를 하는 이유가 몸 푸는 느낌도 있지만 사실 다리에 속근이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하루라도 안 하면 속근에 근손실이 온다는 얘기가 이거였네요. 다 지나가리라. 저는 의사가 아니니까요. 달리기를 중단하면 세로토닌이 안 나오네, 이런 의학적 상식을 들으려고 제 유튜브를 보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저도 수년간 달리면서 부상으로 인해 운동을 중단했을 때, 혹은 대회에서 내가 원하는 기록이 나오지 않아 중도 포기하거나, 혹은 대회 당일 아침 새벽 6시에 대회장으로 가지 않고 다시 이불을 덮고 잔다든지. 이해합니다. 달리기를 멈췄을 때 심리적으로 조여드는 그 감정, 무력감, 부담감, 우울감, 자존감 하락. 특히나 요즘 경기도 안 좋다고 하잖아. 주변에 보면 다 힘들대. 이 또한 지나갑니다. 흔히 있는 일이고요. 나도 힘들어. 근데 버티잖아. 여하튼 여러분이 달리기를 중단했을 때 VO2 max가 저렇게 줄어든다는 것. 근손실은 말해 뭐해. 당연히 지금은 속근 다 빠지겠지. 하지만 VO2 max 측면에서 긍정적인 점은 적절한 재훈련을 통해 다시 향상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기간 쉬었다면 회복도 빠른데 2주 미만 휴식으로 5, 6% 감소한 VO2 max는 1, 2주의 집중 훈련으로 회복 가능했습니다.
반면 장기간 중단 후에는 회복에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 올림픽 조정 선수 사례에서는 8주 휴식 후 이전 수준으로 돌아가는데 20주가 걸렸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훈련 공백 기간의 절반 정도 시간을 재훈련하면 잃었던 VO2 max를 거의 회복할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12주 쉬었다면 약 6주 집중 훈련으로 대부분 회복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작년만큼 못한 몸 상태일지라도 어쨌든 트랙으로 돌아와서 다시 훈련을 하시면 결국은 예전 기량을 회복하고 다시 올라가신다 이겁니다. 오늘 영상은 길게 안 끌게요. 초상위권 입상권 주자부터 이제 조깅으로 달리기를 시작하시는 분까지 저는 정말 다양한 사람과 만날 기회가 있었고요. 자존감은 그 사람이 달리기 평균 페이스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오히려 그 초상위권 주자들이 그 심각한 심리적 우울, 자존감 하락에 시달리는 걸 많이 봐왔고요. 생활 체육인답게 즐기면서 달리자고요. 부상이든 번호 때문이든 간에 지금 잠시 러닝 쉬어가시는 분은 일단 급한 불부터 끄시고 천천히 돌아와서 다시 만들어 보자고요. 안녕!